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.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
네, 여러분 2012년 임진년 흑룡해가 밝았습니다.
여러분들은 새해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시나요?
그리고 애들이 내년에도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나가더라도 꼭 아이유라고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
아, 재미없어.
아, 진짠데? 아이유 사랑해요.
내년에는 23년 모태솔로를 탈출해서 여자친구를.
친구들이랑 우정 변함없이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여자친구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
너 원래 그랬다. 풍족한 한 해,
가족의 건강,
아름다운 사랑,
이 모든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라이브밴드 쌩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
2012년 임진년 흑룡의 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 모두